안녕하세요, 정용입니다. 어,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다 이 어썸봇 모양의 이 시계를 가지고 계실 텐데요. 어, 이 영상은 세 개를 먼저 만들어서 보여드릴 거고요. 그 이후에도 계속 업데이트 될 예정입니다. 어, 이번 영상은 첫 번째 영상인데요. 바로 이 받으신 이 어썸봇 시계를 사용할 수 있게 하는 방법들 간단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어, 이 어썸봇 시계하고 같이 받은 요 배터리를 연결해야 되는데요. 요 뒤쪽에 보면 연결하는 데가 있죠. 근데 어, 보통은 여기 요 스프링이 있는 쪽에다가 이 음극을 연결해서 사용하게 마련인데요. 이렇게 끼니까 잘 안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요 뾰족하게 튀어나온, 이렇게 뾰족하게 튀어나온 요 양극을 먼저 이렇게 연결하고요. 그리고 뒤에 스프링 있는 쪽을 이렇게 꾹 누르면 잘 껴집니다. 그러고 나면 이렇게 시계에 초침이 가기 시작하는데요. 네. 시계 뒤쪽에 보면 요 레버가 있어요. 그래서 레버를 돌리면 이렇게 네, 시간이 가기 때문에 시간을 조절해서 지금 시간에 맞추시면 되겠습니다. 이게 궁금하신 분들도 있어요. 이렇게 어썸봇 시계가 똑바로 서 있지 않고 기울어져서 서 있어요. 그쵸? 예. 그러면 여기를 여섯 시로 해야 될지 아니면 요 어썸봇 얼굴에 해당하는 여기를 여섯 시로 해야 될지 궁금하실 수 있는데요. 요 뒤쪽에 보면 예, 여기 기울어진 모양에 맞춰 가지고 요 시계를 붙여놨기 때문에 요, 어, 어썸봇 얼굴에 기울어진 거에 따라서 이렇게 열두 시, 여섯 시 방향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렇게 시계는 맞춰서 그냥 사용하시면 되는데요. 여기 보면 뭐 엘이디나 엘이디 튜브, 그리고 뒤쪽에 보면 이런 센서 같은 것들도 달려 있는데요. 요건 어떻게 쓰는지도 또 알려드릴게요. 어, 상자에 같이 들어있는 요 유에스비 케이블이 있습니다. 이 유에스비 케이블은 한쪽을 피씨에 연결하셔도 되고요. 그리고 아마 상자에 들어있는 안내문에 어댑터에 연결하지 말라고 써 있을 텐데요. 예, 어, 모든 어댑터에 연결하면 안 되는 건 사실 아니에요. 근데 이제 요즘 나오는 이 유에스비 어댑터들이 대체로 이 점 일 암페어의 높은 전류를 흘리기 때문에 우리 어썸보드가 사용하기에는 조금 많은 전류가 나옵니다.
이 점 일 암페어나 고속 충전을 하는 어댑터가 아니고 일 점 이 암페어 정도의 전기를 사용하는 어댑터라면, 아주 싼 어댑터요. 예, 그런 어댑터라면 그냥 연결해서 사용해도 됩니다. 자, 한쪽 끝은 피씨나 어댑터에 연결하시고요. 다른 한쪽 요 작은 끝은 우리 어썸봇 시계 뒤쪽에 보면 어썸보드에 이렇게 연결하는 부분이 있어요. 그 부분에다가 이렇게 쿡 쏘게 끼면 이렇게 연결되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잘 연결됐는지 뒤집어 보면 이렇게 빨간불이 켜지면서 여기 숫자가 표시되는데요. 이 빨간불은 지금 이 옆에 표시되는 이 숫자가 온도라는 걸 의미해 주는 겁니다. 이 숫자는 지금 온도를 표시해 주고 있지만 우리가 온도만 표시하는 게 아니라 습도도 표시할 수 있어요. 어떻게 하냐면 요 엘이디 튜브가 달려있는 이 들고 있는 바에 달려있는 요 버튼 스위치를 한번 누르면 예, 엘이디가 빨간색에서 노란색으로 바뀌면서 숫자가 사십으로 바뀌는데요. 이 숫자는 지금 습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. 실내의 쾌적한 습도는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, 어, 습도가 너무 낮아지면 좀 가습기를 틀거나 하는 용도로 저는 많이 활용을 하고 있어요. 또 한 번 더 누르면 여기 숫자가 아주 빠른 속도로 어, 백에서부터 줄어드는데요. 줄어들 때 여기 아래쪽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그 숫자가 멈추게 됩니다. 요거는 제로 카운터 게임이라고 저희는 부르고 있는데요. 이 줄어드는 숫자가 일이 됐을 때 딱 맞춰서 세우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. 네, 뭐 설거지를 해야 된다거나 심부름을 가야 될 때, 예, 어, 진 사람이 가게 하는 뭐 그런 게임으로도 활용할 수 있을 거예요. 한번 해볼게요. 버튼을 누르면 숫자가 이렇게 빠르게 줄어드는데요. 이 버튼을 눌러서, 아이고 놓쳤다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예, 팔에 멈췄는데요. 예, 일에 가깝게 멈추게 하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. 네. 지금은 이렇게 엘이디 버튼 계속 온도, 습도, 그 다음에 한 번 더 눌러야 예, 이렇게 숫자가 바뀌게 되고요. 다 끝난 다음에는 다시 온도, 습도, 그리고 다시 눌러서 사용을 해야 됩니다. 네, 다시 초기화하고 싶으면 이렇게 할 수 있는데요. 영까지 가버리면 예, 프로그램이 종료되고 초록색 엘이디가 꺼지기 때문에 다시 온도, 습도를 지나서 이 게임을 다시 실행시킬 수 있습니다.
아, 이번에도 못 맞췄네요. 네. 이렇게 해서 연결해 놓고 온도계, 습도계, 그리고 어, 시계로 사용할 수 있고요. 요 뒤쪽에 보면 여기에 요, 요게 온도하고 습도를 측정하는 센서입니다. 이 센서를 이용해서 온도, 습도를 측정할 수 있고요. 다음 영상에서는 우리 지금 시계 여기에 표시되고 있지만 어, 조금 더 정확한 시간을 표시하고 싶다면 요 엘이디 튜브를 활용할 수 있는데요. 예, 그 방법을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